청소년이 저마다의 꿈과 끼를 발산하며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도록 돕는 즐거운 체험활동의 기회. 대한민국에는 다양하고 창의적인 청소년 활동이 있습니다. 다양하고 창의적인 청소년 활동 가운데 장거리 도보 활동은 걸으면서 자신의 생각을 정리하고 갈등을 치유하며 자아를 찾고 삶의 새로운 좌표를 찾을 수 있는 활동입니다. 또한 나의 인내심과 타인에 대한 배려심을 생각해보고 문제 해결 능력 등을 배울 수 있는 매력적인 활동입니다. 길을 걸으면서 새로운 사람과 이색적인 풍경을 만나게 되는 장거리 도보 활동의 즐거움. 그러나 변화하는 외부 환경에서 이루어지는 활동인 만큼 무엇보다 안전이 가장 중요합니다. 장거리 도보 활동을 하기 전에는 다음 사항을 꼭 지킵니다. 최대한 가벼운 제품과 소품을 활용해 배낭의 무게를 줄이고 불필요한 귀중품과 장신구 등은 가져가지 않습니다. 활동하기 편한 가벼운 복장으로 참여하고 기상 변화를 고려한 여벌의 옷과 모자를 준비합니다. 신발은 장시간 걸으면 발이 부어 커지게 되는 것을 감안해 가볍고 편한 신발을 약간 넉넉한 사이즈로 선택합니다. 이동 동선을 반드시 확인하고 준비 운동을 충분히 합니다. 장거리 도보 활동 중에는 다음의 안전수칙을 지킵니다. 중간중간 물이나 과일, 채소 등으로 수분을 충분히 섭취합니다. 다리에 쥐가 나거나 몸에 이상 증세가 있을 경우에는 즉시 선생님께 알립니다. 자동차가 다니는 도로변을 지날 때는 길가에 최대한 붙어서 걷고 친구들과 경쟁하며 참여하지 않습니다. 음악은 듣지 않는 것이 좋으며 휴대폰도 안전한 곳이 아니면 사용하지 않습니다. 활동이 끝나면 몸이 불편한 곳은 없는지 확인하고 충분한 휴식을 취해야 합니다. 선생님의 허락 없이 숙소나 수경지를 벗어나지 않고 외출 시 꼭 알립니다. 청소년 활동 안전센터는 다양한 청소년 활동이 보다 안전하게 제공되어 청소년들에게 행복한 세상이 펼쳐질 수 있도록 청소년 활동 현장 가까운 곳에 늘 함께하겠습니다.